쓸모왕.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방위비 대폭 증액을 요구하며 압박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우려와 비판 여론이 거세지자 정부는 미국과 공평하며 상호 동의 가능한 수준에서 한다고 했지만 지금 협상은 파행으로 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19일 방위분담금 협상에서 미국 측 대표는 80분 만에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생각할 시간을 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조건 50억 달러를 관철하겠다는 의도로 들렸습니다. 국내에선 지금 비판 시위가 이어지며 굴욕적인 협상을 하면 안 된다고 하고 있지만 미국에서도 트럼프의 이런 부당한 요구에 대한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특수전부대 대령 출신인 데이비드 맥스웰 선임연구원은 미국 측이 협상장을 박차고 나간 것을 두고 미국이 한미동맹에서 떠나려는 것이냐, 그 결과에 준비가 돼 있느냐고 반문했습니다. 지난 20일 미국의 소리 방송에 따르면 엘리엇 엥겔 미 하원 외교위원장은 미국이 한국에 50억 달러의 방위 분담금을 요구한 것이 사실이라면 한미동맹을 해칠 가능성이 분명하다면서 미국의 이런 요구는 매우 어리석은 짓이라고 말했습니다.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은 미국이 수년간 주한미군 주둔 비용으로 일관되게 대략 15억에서 20억 달러를 마련해놓고 올해는 과거에 말했던 수준의 수배를 말하고 있다면서 미군의 해외 주둔으로 이득을 취하려는 것은 미국의 가치와 책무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미국 전문가들은 이 같은 트럼프의 무리한 방위비 증액을 한국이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합리적인 증액 규모로 물가 상승률 등을 고려한 3에서 4% 이상의 인상을 언급하면서 그 이상의 요구를 한국이 수용하기 어렵다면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합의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맥스웰 연구원은 미국이 기존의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원칙에서 벗어나는 요구를 할 경우 한국 국회는 비준 동의를 거부할 것이며 새로운 합의는 반드시 한국 국민들이 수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의 과도한 방위비 인상의 진짜 목적은 주한미군 철수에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콧 스나이더 미 외교협회 선임연구원은 지난 14일 CNN에서 대폭 증액 요구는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철수의 구실로 이렇게 하고 있다는 우려를 자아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 트럼프는 지난해 6월 북미 정상회담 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주한미군을 빼고 싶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후 볼턴 보좌관을 통해서 한국에 50억 달러의 청구서를 내밀며 이 돈을 못 내면 미군을 철수하겠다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는 주한미군은 제3차 세계대전을 막기 위해 필요하다고 말한 매티스 전 국방장관을 경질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은 한국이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주한미군 철수를 꺼내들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 내에서는 주한미군의 필요성을 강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미국의 동북아 정책의 전략적 요충지로 중국, 러시아, 북한을 견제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또한 최근 ICBM으로 미국까지 사정거리에 넣은 북한의 위협을 제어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미군은 평택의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규모가 큰 캠프 험프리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의 중심이며 한국이 통일되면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요충지가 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트럼프가 주한미군 철수 발언을 계속하고 최근엔 동맹을 버리고 시리아 철군까지 결정했기에 미국 국회가 나섰습니다. 미 상원 군사위원회는 한반도 주급 미군을 28,500명 이하로 감축하지 못하도록 하는 조항을 2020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안에 포함시켰습니다. 이는 지난해 발효된 2019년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이 주한미군을 22,000명 아래로 감축하지 못하도록 한 것에 비해 6,500명이 늘어난 것입니다. 미 공화당 설리번 의원은 지난해 국방수권법에 주한미군 주둔은 평화적이고 안정적인 규칙에 기반한 국제 질서를 보호하는 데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모든 국가들의 이득이 된다는 의회 입장을 주도해서 작성했고, 주한미군의 상당한 감축은 협상 불가 항목이라는 상원의 인식을 법에 포함시켰습니다. 트럼프는 지난 2016년 대선 후보 시절부터 더는 세계의 경찰 노릇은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된 후 그동안 미국이 추구해온 가치를 버리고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워 돈의 가치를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트럼프는 미국 내 비판에 충돌하고 있고 더 나아가 국제사회 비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조성렬 연구원은 트럼프의 한국에 대한 방위비 압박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에는 조금만 압박해도 한국 정부가 원하는 대로 움직였는데 이제 한국 정부가 원칙을 유지하며 버티자 눈에 빤히 보이는 무리수까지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무리수에 우리나라는 쉽게 굴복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